그래서 바로 예수님의 그 기름 부음, 예수님의 기름 부음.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세계적인 부흥의 종이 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여러분들을 세계적인 부흥의 종으로 만드는 구절이 딱 두 구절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한국에는 유교의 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하지만은 미국이나 유럽이나 기독교 문화가 발전한 거기는 뭡니까? 예? 목사님만 성경을 통달하는 분이 아닙니다. 집사님도 목사님들보다 백 배 이상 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어. 할렐루야. 평신도 지도자가 말입니다. 어떤 목사님들도 더 크게 쓰임받는 평신도 지도자들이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간증하는 거 들어요, 안 들어요? 듣잖아요. 짜장면, 초등학교 이 학년 출신의 짜장면 배달부가 나와가지고 <laughs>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말이에요. 짜장면 배달부 집사님이 <laughs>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막 부흥회를 인도해버려. 할렐루야. 외국에 나가면 이와 같은 사례가 더 많아요. 그걸 왜 그러냐? 믿는 자거든. 믿는 자. 믿는 자. 할렐루야. 그래서 보세요. 첫 번째로 어떤 구절이다? 첫 번째로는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님에게 성령님과 권능을 뭐다? 기름 붓듯 부어주셨다. 기름 붓듯 부어주시니까 이 세계적인 사역이 열렸, 사역이 열렸어요. 그렇죠? 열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는 자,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자는 뭡니까? 바로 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 첫 번째, 나의 사역을 할 거다. 나의 사역. 나의 사역을 그대로 할 거다. 두 번째로는 나의 사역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이상 사역을 할 거다 하고 믿는 자에게 뭘 주셨습니까? 예언 레마를 주셨어. 예언 레마를. 예언 레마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예언 레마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언 레마가 이루어지려면은 뭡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예언을 뭐 해야 된다? 예언을 감사로 받아야 돼. 감사. 감사로 받아야 된다. 자, 예언을 감사로 받아야 뭐가 된다? 예언 레마가 된다 했습니다. 예언을 감사로 받아야 뭐가 된다? 예언 레마. 예언이 내 것이 된다고, 내 것이. 아니, 성경에 그런 기록이야. 예수님이 예언한 것이 아무리 백독을 하면 뭐, 성경을 백독을 하면 뭐합니까? 그 구절이 내 구절이 안 되는데, 내 게 아닌데.
근데 이것이 뭐로? 이 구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사역을 그대로 할 것이고 나보다 백 배 이상 큰 사역을 하게 되리라 라고 주님께서 뭡니까? 예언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여러분 각자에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럼 이 예언을 하신 주님이 감사해요? 감사 안 해요? 할렐루야. 오늘 이거 고함 지르면 안 되는데. <laughs> 할렐루야. 고함 지르면은 안 되는데. 감사해요? 감사 안 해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시편 백삼십육 편에 범사에 감사하라. 예언에 대하여 시편 백삼십육 편 범사에 뭐하라? 감사하라 말입니다. 그 요 구절이 네 구절이 되려면은 따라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하게 되고 천 배 이상 더 큰 사역도 주님이 열어주신다. 그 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요 예언을 주심에 대하여 감사해, 감사 안 해? 감사하죠, 감사하죠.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하게 되면 이 예언이 내 것이 된다. 예언 레마가 된다는 것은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내 것이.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요걸 내 것이 된다. 그럼 요것이 뭡니까? 예언. 이 예언을 내가 뭐 해야 된다? 믿는 자니까 뭐 해야 된다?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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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을 믿어야 예언 레마가 내 것이, 이 예언이 내 것이 되는 거라. 믿어야. 이걸 믿으셔야 돼. 예언을 뭐 한다? 믿습니다. 이래 이것이 예언 레마가 되는 거요. 그 다음에 예언을 뭐 하는 거다? 예언을 내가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뭡니까? 소망합니다. 소망. 여러분 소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야 되면 소망. 그럼 소망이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소망이 있는 자는 반드시 소망이 이루어지게 뭐 한다? 기도하는 자가 소망이 있는 자요. 따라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소망이 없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절망뿐이다. 낙심뿐이다. 실패뿐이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보장을 받지 못한다. 축복을 보장받지 못한다. 기도하는 자는 뭐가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 집사님 왜 기도하셔? 마음의 소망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어떤 소망? 어떤 소망? 내 자녀를 큰 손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삼십 년을 했대, 세상에. 내 자녀를 큰 손 만들어 달라고 삼십 년을 했대. 예? 최근사님이, 최근사님이, 최고 잘난 권사님. 최근사님이 내 자녀 세계적인 큰 손으로 만들어주세요라고 삼십 년을 기도했는데 자녀가 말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 빈손이 되어가지고 빚져가지고 비참하게 그냥 노숙자로 죽었대.
최 집사님. 그런데 겸손한 김 집사님, 김 집사님도 자녀가 잘 되게 해달라고 삼십 년을 기도했대. 자녀들이 육십 대 이후에 꽃이 피어가지고 말이야. 그냥 심심하면 뭐냐, 세계 여행 가라. 세계 여행 가라. 비행기 티켓 주면 항상 그냥 목사님에게 그냥 선교 가세요 하면서 그냥 하나님께 드려버린대. 그래, 최, 최 권사님은 왜 자녀를 위해 삼십 년을 기도했는데 자녀가 육십 대 이후에 빈손이 돼가지고 꽃이 피지 못하고 죽고, 김 집사님은 삼십 년 이상 기도했는데, 그래서 내 자녀가 큰 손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자녀를 위해서 예물을 심은 거야. 자녀를 큰 손 되게 해달라고 경제를 심었단 말이야. 따라서 심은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거둔다.
물질을 심어야 물질을 거둔다.
물질을 물질을 거둔다.
이거 법칙이야, 법칙. 하나님도 초월할 수 없는 법칙이라. 그래, 김 집사님은 자기 자녀들을 보니까 말이에요. 예? 사십 대 가부가 돼가지고 그 자녀를 기르는데 아빠도 없이 기르니까 기도하면 눈물밖에 안 나는 거라. 그래 막 기도하는데 어느 날 부흥 강사가 왔는데 이요한이라는 젊은 부흥 강사가 와가지고 막 부흥회를 하면서 자녀를 위해 심어야 자녀가 세계적인 큰 손이 되지, 자녀를 위해 심어야 세계적인 지혜가 오지, 자녀를 위해 심어야 세계적인 권능이 오지, 자녀를 위해 심어야 자녀가 세계적인 세계 파라과이 대통령도 되지.
아멘.
요 소리가 귀에 쏙 들어온 거야. 그래가지고 삼십 년을 기도해가지고 나이 칠십 살이 될 때까지 기도를 했대. 근데 자녀가 점점점 말입니다. 손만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야. 뭐 하기만 하면 그냥 열매를 맺는 거야. 그래 자녀가 뭡니까? 갱령의 큰 손이 되고 선교의 큰 손이 되었습니다 라고 간증을 하고 있는데, 최 권사님은 최고 잘난 권사잖아. 권사님이고 교회에서도 그 권사님 없으면은 안 될 정도로 최고 잘났다고. 여기 최씨 없죠? 유튜브 녹음에 최씨 상처받지 말아요. 그런 분이 있다고, 최 권사님이라고. 그런 분이 지방에 있어요. 그 최 권사님인데 그분이 뭡니까? 그분은 한 가지를 몰랐던 거지. 뭡니까? 기도만 하면 따라요. 기도만 하면 된다.
기도만 하면 된다.
따라 물질을 심으면서 기도해야 자녀가 실제적인 큰 손이 된다.
물질을 심으면서 기도해야 자녀가 실제적인
실제적인 갱령의 왕관을 쓰게 된다.
실제적인 경영의 왕관을 쓴다.
자녀에게 갱령의 왕관 좀 씌우시라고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맨 뒤에 북한에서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북한만 나오네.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아니, 북한에서 내려와가지고 통일대가 내려와가지고 막 먹고 살 게 없어가 자녀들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있잖아. 그 자녀를 큰 손을 만드시려면은, 네, 북한에서 오신 집사님 반드시 자녀를 위해 물질을 심었으면서 자녀가 갱령의 왕관을 쓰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십 년 안에 하나님이 왕관을 씌워주셔.
아멘.
할렐루야. 이왕이면 젊을 때부터 왕관 쓰면 좋아요. 할렐루야. 지금 무슨 말하다 요된다. 자, 그러니까 따라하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오늘 진도를 못 나가네. 오늘 그냥 막 엄청난 준비를 했는데 하나님이 영감을 멈추래.
멈추라 멈춰야지. 할렐루야. 오늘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다? 이거 한 가지만 얻자. 따라합니다. 예언이 올 때 감사로 받으면은 예언 레마가 된다.
예언이 올 때 감사를 받으면 예언이 내 마가 된다.
예언이 내 것이 된다.
예언이 내 것이 된다.
할렐루야.
아멘.
예언이 내 것이 돼야 되는 거라. 두 번째는 예언을 뭐합니까?
아멘.
뭘 받아야 된다? 믿습니다. 예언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
아멘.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대로 한 게 사도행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더 크게 한 게 사도행전의 사도의 사역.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믿는 자, 그대로 믿는 자가 한 사역은 바로 성도의 사역이고 제자의 사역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믿는 사역을 뭡니까? 더 크게 한 사역이 사도의 사역이었고, 이 사도행전에 고스란히 기록이 되어 있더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바로 사도의 사역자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아니, 목사님도 아닌데 무슨 사도의 아닙니다. 미국 가보세요. 집사님도 사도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사업도 성공하고 그 물질을 가지고 말입니다. 선교한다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바로 미스터 엘롱킴 집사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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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언을 뭐 했습니까? 그 집사님은 믿습니다. 예언을 뭐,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뭡니까? 예언을 뭐 한다? 소망한다. 요, 요 예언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특별히 나를 통해서는 십 퍼센트만 이루어져도 내 딸을 통해서, 내 아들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내 딸을 위해 이루어지면, 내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면, 내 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내 아들들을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마음에 뭡니까? 소망을 가지셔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적용시켜서 내 자녀 누구누구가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보다 더 큰 사역을 행하게 되고, 예수님과 같은 사역을 행하게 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사역을 행하여서 신사도행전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그래, 여러분이 소망을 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기도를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시게 되면은 주님께서는 뭘 부으신다? 기름 부음을 부으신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 기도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 믿는 사람에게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 소망으로 기도하는 자에게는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 예언 레마를 가진 자에게는 기름 부음을 무한대로 부어주신다 이 말입니다. 무한대로.
그래야 여러분의 후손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뭡니까? 바로 무한대가 열리도록, 무한대 제한 없는 무제한의 영성이 열리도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말입니다. 이 기름이 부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게 되면은, 바로 저는 그렇게 기도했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오는 모든 믿음의 인물에게 부어졌던 종합적인 장점이 우리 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학문 통달의 은사가 기름 부음으로 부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 애는 공장에서 십 개월 정도 군대 제대하고 십 개월 정도 기숙사에서 먹고 마시면서 주 야간으로 일했잖아. 그래가지고 삼백만 원씩 월급 받아가지고 한 십 개월 모아가지고 미국으로 가버렸잖아요. 군대 제대하고. 근데 이 아들은 뭡니까? 아빠, 아빠, 나는 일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게 더 재밌고 쉬워. 일하는 것보다 백 배 이상 쉽고 재미난 게 공부래, 공부. 공부는 너무 재밌대. 쉽대, 공부하는 게. 그 뭡니까? 기름 부음이 부어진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바로 뭡니까? 비즈니스 잘하는 기름 부음이, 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보너스로 비즈니스 은사, 재물 얻는 은사, 이런 걸 바로 확 부어져 버리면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학력과 상관없이, 할렐루야, 박사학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따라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천국 대학의 박사학위가 중요하지, 땅의 박사학위는 종이 쪼가리입니다. 할렐루야. 종이 쪼가리 좋아하지 마라. 천국 대학교 박사학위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비즈니스 박사학위, 재물 얻을 능력의 박사학위, 경영의 박사학위, 정치의 박사학위, 사역의 박사학위, 이런 박사학위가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합심을 한번 간히 기도하겠습니다.